네, 오늘은 사도행전 24장 벨릭스 총독 앞에서의 변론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지난 23장은 그 바울이 이제 공회 앞에서 이제 증언을 하다 이제 분쟁이 생겼었죠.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 간에 이제 분쟁이 생기자 무리가 이제 둘로 갈라지는 그런 일이 있었고, 또 40여 명이 바울을 죽이기로 이제 동맹을 하죠. 그런데 이제 바울의 조카가 그 얘기를 듣고 바울에게 이제 알려주다 보니 천부장을 통해서 470명이나 되는 군사를 이끌고 이제 바울은 보호를 받으면서 가이사랴로 갑니다. 천부장은 벨릭스 총독에게 편지를 써서 드리고 총독은 바울을 헤롯궁에 이제 감금하였습니다. 오늘 24장에서는 헤롯궁에 있는 바울을 대제사장 그 아나니아와 그 무리들이 이제 고발을 하죠. 바울을. 그래서 이제 바울의 변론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무리들의 이제 거짓 고발을 변론하게 되는데 그 결과 벨릭스 총독에게 이제 복음을 전하는 그런 기회를 이제 얻게 됩니다. 성령 충만한 바울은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선택을 하며 세상과 당당하게 이제 맞서게 됩니다. 무엇이 바울을 이처럼 만들었는가? 그것은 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준비 안 된, 가만히만 있는 그런 바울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셨을까요? 바울은 가말리엘의 문하생이요 율법학자로 누구 못지않게 바리새인으로 하나님께 충성했던 자였습니다. 그때는 이제 자기 열심이었던 것이지만 말이죠. 자기 열심으로 자기 한계를 몰랐던 그가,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했던 그가 예수님을 이제 만났던 것입니다. 바울이 믿던 하나님이 나타나셨는데 그가 예수님이셨던 것입니다. 바울은 그때 이제 뒤집어졌던 겁니다. 바울은 그때 자기 한계를 인정할 수밖에 이제 없었습니다. 그동안 자기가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그래서 헛된 열심으로 살아왔던 모든 것들은 한순간에 바벨탑이 무너지듯 무너졌던 것입니다. 그동안 자기는 말씀을 지키며 누구보다도 열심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이제 살려고 했던 그런 어떤 삶이었어요. 그러나 그렇게 이제 그것이 확실하다고 생각했던 것이 예수를 만남으로 이제 불확실했던 것을 이제 안 순간 이제야말로 이제 정말 확실한 그런 믿음을 갖게 되었던 것입니다. 주님을 만남으로 모든 것이 벗겨지고 이제 깨달아졌던 이제 바울은 당당하고 자신감 있는, 정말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어떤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자로 이제 바뀌게 이제 되었던 것이죠. 바울은 지금 죽을 고비를 이제 몇 번이나 넘기며 헤롯궁에 갇혀 있습니다. 대제사장 아나니아는 장로들과 또 더둘로라는 변호사와 이제 함께 바울을 이제 고발을 합니다. 1절에서 3절 보니까 닷새 후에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어떤 장로들과 한 변호사 더둘로와 함께 내려와서 총독 앞에서 바울을 고발하니라. 바울을 부르매 더둘로가 고발하여 이르되 벨릭스 각하여 우리가 당신을 힘입어 태평을 누리고 또 이 민족이 당신의 선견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로 개선된 것을 우리가 어느 모양으로나 어느 곳에서나 크게 감사하나이다. 대제사장 아나니아는 산헤드린 공회에서도 이제 바울의 입을 치라고 이제 했던 그런 사람이었죠. 바울에게 적개심을 품고 있는 아나니아는 장로들과 그 더둘로 변호사와 함께 이제 총독 앞으로 이제 왔던 겁니다. 더둘로는 총독 앞에서 이제 아첨을 합니다. 뭔가 떳떳하지 못할 때, 부족하다고 느낄 때 사람들은 이제 비굴하게 아첨을 합니다. 온갖 미사여구를 통해서 고발을 하며 변호사로서 이제 송사를 하고 있는 거죠. 벨릭스 각하여 이제 하며 우리가 당신으로 하여금 어떻게 태평을 누리고 있습니다. 또한 당신의 선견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로 어떻게 돼요? 개선된 것을 압니다. 그러므로 그저 크게 감사합니다 하며 이렇게 이제 바울을 또 이제 비난을 하기 시작을 하죠. 바울은 어떻게 돼요? 전염병 같은 자요. 천하에 흩어진 디아스포라 유대인을 소요를 일으키는 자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 이제 괴수다라는 겁니다. 지금 똑같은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바울을 이제 잡으려 드는 겁니다. 아나니아는 대제사장이었지만 바울에게 적개심이 가득했고 변호사 더둘로는 또 그런 사람에게 이끌려서 이렇게 한통속이 되어서 바울을 이제 죽이려 하고 있는 거죠. 더둘로 변호사가 소신 있게 일하는 사람이었다면 이렇게 비굴한 일을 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사건을 바로 판단을 이제 했더라면 그 사건을 맡지도 않았을 테고 또 벨릭스 총독 앞에서 그렇게 비굴한 자신의 모습을 보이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4, 5절 당신을 더 괴롭게 하려 아니하려 하여 우리가 대강 여짜옵나니 관용하여 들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자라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을 다 소요하게 하는 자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 바울은 복음을 전하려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렇게 온갖 비난을 이제 받고 있는 거죠. 그만큼 온 세상으로 전해져 갈 복음의 위력은 대단한 영향력이 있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저항하는 그 세력의 그 사단의 역사 또한 이제 컸던 것이죠. 6절에서 9절 그가 또 성전을 더럽게 하려 함으로 우리가 잡았사오니 당신이 친히 그를 신문하시면 우리가 고발하는 이 모든 일을 아실 수 있나이다 하니 유대인들도 이에 참가하여 이 말이 옳다 주장하니라.
그가 또 성전을 더럽게 하려 해서 우리가 잡아 율법에 따라서 이제 재판을 하려 했는데 천부장의 군사를 반이나 데리고 이제 와서 어떻게 해요? 그 밤에 이리로 이제 어떻게 돼요? 이끌고 이제 왔다는 거죠. 그러니 이제 당신이 바울을 신문하시면 이제 그 사실들을 우리가 고발하는 것을 이제 아실 겁니다. 이제 하는 겁니다. 바울을 신문하면 우리가 이제 왜 고발을 했는지 이제 다 알 거라는 거죠. 유대인들도 그 말이 사실이라고 이제 동의하고 있다고 이제 주장을 하자 총독은 이제 어떻게 돼요? 바울에게 답할 기회를 줍니다. 10절 총독이 바울에게 머리로 표시하여 말하라 하니 그가 대답하되 당신이 여러 해 전부터 이 민족의 재판장 된 것을 내가 알고 내 사건에 대하여 기꺼이 변명하나이다. 바울은 비겁하게 이제 아첨하지 않았고 사실을 사실대로 이제 군더더기 없이 대답을 합니다. 당신이 이 민족의 재판장이 된 것을 알고 있으므로 기꺼이 변명합니다 하며 이제 시작을 합니다. 11절 당신이 아실 수 있는 바와 같이 내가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올라간 지 열이틀밖에 안 되었고, 바울은 더둘로의 이제 고발이 이제 거짓이라는 것을 이제 밝히죠. 당신이 알다시피 내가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올라간 지는 열이틀 그 12일밖에 이제 안 되었습니다. 바울이 예루살렘에 갔던 것은 예배를 위해서고 어떻게 돼요? 오순절을 지키기 위해서였어요. 그래서 그런 것이지 어떤 소동을 일으키기 위해서 이제 간 것은 아니었습니다. 또 소동을 일으킬 만큼 그렇게 이제 오랜 시간 머물지도 이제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12일 동안, 열이틀 동안 무엇을 내가 했겠습니까? 이제라는 거죠. 12, 13절. 그들은 내가 성전에서 누구와 변론하는 것이나 회당 또는 시중에서 무리를 소동하게 하는 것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제 나를 고발하는 모든 일에 대하여 그들이 능히 당신 앞에 내세울 것이 없나이다. 바울은 예루살렘에 이제 온 지 10일밖에 이제 안 되었다 이제 하면서 성전에서 누구와 변론하거나 회당에서 그 시중에서 이제 무리를 소동하게 한 것을 목격한 자가 이제 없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누가 나를 고발할 수 없다고 바울은 정당하게 자신의 입장을 전하고 있습니다. 14, 15절. 그러나 이것을 당신께 고백하리이다. 나는 그들이 이단이라 하는 도를 따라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에 기록된 것을 다 믿으며 그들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함이니이다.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에 거리낌이 없기를 힘쓰나이다.
바울은 그들이 이제 이단이라 하는 도를 따라, 즉 그들이 이제 이단이라 하는 이제 기독교를 이제 믿고 있다는 겁니다. 바울은 율법과 선지자들의 이제 글을 믿으며 하나님을 섬겼고 유대인들이 소망하는 것을 자신도 가졌다는 것으로 하나님을 향한 소망, 즉 의인과 그 악인의 이제 죽은 자들의 그 부활에 대한 소망을 이제 믿고 있으며, 이러한 바울의 신앙관은 당시 이제 바리새인들과 지금 어떻게 돼요? 바울을 고발한 사람들과 이제 마찬가지로 그 부활관이 동일했습니다. 또한 바울은 항상 양심의 거리낌이 없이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항상 이제 깨끗하게 지키기를 힘썼다는 겁니다. 17, 18절 여러 해 만에 내가 내 민족을 구제할 것과 재물을 가지고 와서 드리는 중에 내가 결례를 행하였고 모임도 없고 소동도 없이 성전에 있는 것을 그들이 보았나이다. 그러나 아시아로부터 어떤 유대인들이 이제 있었으니. 17절은 이제 바울이 이방교회들로부터 이제 예루살렘에 구제할 그런 어떤 제물을 가져온 것을 이제 말하면서 제물을 드리려고 이제 성전에 이제 들어갔었던 것이지 소동을 일으키지 않았다. 그들도 고소한 자들도 이제 봤다는 겁니다. 그런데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 고소자들은 여기 오지 않았다고 이제 말하고 있는 거죠. 내가 문제가 있었다면 그 사람들이 와서 이제 고발을 했을 것이다라는 겁니다. 19에서 21절 그들이 만일 나를 반대할 사건이 있으면 마땅히 당신 앞에 와서 이제 고발하였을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이 사람들이 내가 공회 앞에 섰을 때에 무슨 옳지 않은 것을 보았는가 말하라 하소서. 오직 내가 그들 가운데 서서 외치기를 내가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하여 오늘 너희 앞에 신문을 받는다고 한 이 한 소리만 있을 따름이니이다 하니. 유대인들이 이제 그를 송사할 일이 있다면 법적 절차를 밟아야 되는데 바울은 단지 죽은 자들의 부활에 대해서 말했을 뿐이고, 바리새인들, 그 전통적 이제 유대인들 또한 죽은 자들의 부활을 믿는 것으로 정죄받을 죄가 이제 아니라는 겁니다. 23, 24, 22, 23절 벨릭스가 이 도에 관한 것을 더 자세히 아는 고로 연기하여 이르되 천부장 루시아가 내려오거든 너희 일을 처결하리라 하고 백부장에게 명하여 바울을 지키되 자유를 주고 그의 친구들이 그를 돌보아 주는 것을 금하지 말라 하니라. 벨릭스 총독은 이제 재판을 연기를 합니다. 그 이유는 벨릭스 총독 자신이 이제 이 도에 대해서 이제 알기 때문이고, 즉 기독교에 대해서 이제 알고 있었기 때문이고, 바울의 죄가 이제 심각한 것은 아니라는 것을 이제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펠릭스는 이 사건이 종교적인 문제로 이제 문제를 일으키려 이제 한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백부장에게 명해서 이제 바울을 지키되 그의 친구들이 이제 바울을 돌보는 것을 이제 금하지 말라 이제 하면서 너그럽게 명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무죄하다는 것을 알고도 어떻게 돼요? 풀어주지 않고 재판을 연기한 것은 또 어떤 목적이 이제 있었던 겁니다. 24절 수일 후에 벨릭스가 그 아내 유대 여자 드루실라와 함께 와서 바울을 불러 그리스도 예수 믿는 도를 듣거늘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을 강론하니 벨릭스가 두려워하여 대답하되 지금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 하고. 벨릭스의 아내 이제 그 드루실라는 야곱을 죽였던 헤롯 아그립바의 딸이었습니다. 드루실라는 에메사 왕 아시수스와 이제 결혼을 했었지만 이제 이혼을 하고 벨릭스의 그 유혹에 이제 넘어가서 벨릭스의 세 번째 부인이 되었던 겁니다. 벨릭스는 바울을 불러서 아내인 드루실라와 이제 함께 복음을 이제 듣는 겁니다. 벨릭스와 이제 드루실라에게는 지금 일생일대의 어떤 구원의 기회가 이제 온 것입니다. 그런데 벨릭스가 듣다가 두려워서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를 테니 지금은 이제 가라는 겁니다. 기회가 왔는데 이제 이를 물리치는 거죠. 벨릭스는 왜 두려웠을까요? 죄 많은 인생일수록 자기 자신을 이제 보고 들여다보고 싶어 하지 않죠. 그러므로 이제 무의식적 이렇게 저항을 하는 겁니다. 나는 문제가 없다라고 이제 현실을 왜곡하다 보면 어떻게 돼요? 의식하지 못하고 왜곡하다 보면 악은 이제 반복되는 겁니다. 자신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길은 자신 안에 가득한 그 죄 문제를 해결하는 것입니다. 뭘 해도 이것도 저것도 안 되고 무엇을 어떻게 하며 살아야 할지 몰라 이제 방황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럴 땐 먼저 자신을 돌아보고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며 이제 나아가야만 합니다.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면서 열심을 내고 주를 위해 살겠다고 하는데 그것이 누구를 위한 열심인지 잠시 멈춰서서 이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들의 회복인 것입니다. 억압되고 묶여있는 죄의 사슬을 풀고 자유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문제는 반복되고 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이 세상에서 악의 도구로 이제 쓰임을 받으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 이 땅의 인생들인 것입니다. 펠릭스 부부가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듣고 그들이 회개했었더라면 이들의 인생은 달라졌을 것입니다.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며 이제 살아가는 사람들과 자기 생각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차이가 이제 여기에 있는 겁니다. 성령이 내주하고 성령과 하나 되어 살아가는 사람이었다면 이때 주님이 주시는 이제 기회라 생각하고 진리의 복음 앞에 자신의 삶이 이제 비춰짐으로 회개하며 돌아섰을 것입니다. 하지만 벨릭스는 복음을 들으려 했던 것이 아니라 바울에게 돈을 바랬다는 겁니다. 디모데전서 6장 10절에서 이제 보면 바울은 어떻게 돼요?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그죠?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 하나님이 주신 계명을 지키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면서 이제 살아가야 이제 하지만 자본주의 세상에서 살아가다 보니 돈이면 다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이제 살아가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크리스찬도 예외는 아닙니다.
당장 현실의 문제를 해결하면서 이제 나아가려면 돈이 필요한 것은 이제 사실입니다. 편안하고 안락한 생활을 즐길 수 있고 또 하고 싶은 것들을 할 수 있는 그런 욕구를 채울 수 있어서 좋지요. 그런데 그 욕구의 끝은 어디일까요? 탐욕의 끝은 결국 믿음을 떠나 근심으로 자기를 찌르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되 이제 전인 구원으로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의 문제가 없도록 이제 인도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끝도 없는 그 욕심이 동반된 욕망을 절제하지 못하고 원한다면 그것이 일만하게 뿌리가 된다는 이제 사실입니다. 결국 벨릭스 총독은 네로에게 이제 소환당하고 그 뒤를 이어 이제 보르기아 베스도가 이제 유대 총독이 이제 되었습니다. 26, 27절 동시에 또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바라는 고로 더 자주 불러 같이 이야기하더라. 이태가 지난 후 보르기오 베스도가 벨릭스의 소임을 이어받으니 벨릭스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을 구류하여 두니라. 벨릭스는 돈을 바라며 바울을 더 자주 불러서 이제 같이 얘기를 했습니다. 벨릭스는 바른 판단을 했고 바울에게 이제 호의를 베풀긴 했지만 유대인들의 그 여론을 이제 의식했으므로 이제 환심을 사려고 바울이 무죄임을 알면서도 감옥에 이제 가둬두고 있는 것으로 정치적 의도가 이제 있었던 것으로 정의로운 그런 재판관은 이제 아니었던 것입니다. 24장 말씀을 이제 여기까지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25장에서 바울은 가이사에게 내가 죽을 죄를 지었으면 죽을 것이다. 그런데 그것이 사실이 아니면 나를 아무도 그들에게 내어줄 수 이제 없다면서 상소를 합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이렇게 이제 어려움을 이제 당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자기를 위한 그런 어려움이 아니었던 것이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우리들이 겪고 있는 지금 어려움들은 누구 때문에 이제 겪는 어려움들입니까? 내 자신의 욕심 때문에 겪고 있는 그런 어려움들은 이제 없는지요. 주님께 그 문제를 가지고 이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문제는 분명 해결할 수 있으며 주님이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키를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문제를 모두 해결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